본문 5 시작합니다. I see. 알겠습니다. Do you have any final comments? 마지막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For our viewers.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If we view. 자, view가 이렇게 나오고요. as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다 한번 적어줄게요. 자, view A as B가 있습니다. 이게 A를 B로 간주하다야. View A as B 하면은 A를 B로 간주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view 대신에 regard도 많이 씁니다. regard. 그 다음에 think of도 많이 써요. Think of A as B. 다 A를 B로 간주하다. 몇 가지 표현이 있지만 이 정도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 A를 B로 간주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만약 우리가 the adolescent period, 청소년기를 as merely 단지 단순히 a process of becoming mature. 일단 이 전치사 of니까 뒤에 ing 동명사가 이렇게 나온 거죠. 그 다음 become 뒤에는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돼. become 형용사 이렇게 보어. 단지 이렇게 성숙해가는, 성장해가는 단계로만 간주한다면 then 그렇다면 it is easy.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 it은 가주어가 되고요. 이 to부정사가 진주어가 이렇게 됩니다. It is easy. 쉽습니다. 뭐 하는 것이? To dismiss it. 여기서 dismiss는 뭐 묵살하다, 일축하다 이런 뜻이야. It, 그 청소년, 이 과정을 it이 가리키는 건 a process of becoming nature, mature 참, 이 과정, 청소년기, 이 adolescent period가 참 되겠네. 그 청소년기를 as 뭐로서, as a passing phase 이렇게 꾸며주는 분사야. 지나가는 단계로. 이 as는 전치사입니다. 뭐뭐로서 이런 뜻이 이렇게 있어. 청소년기를 지나가는 단계로서 일축해버리기, 치부해버리는 것이 쉽습니다. 그지? 됐나요? 아, 다시 봐봐. 만약 우리가 이 청소년기를 단지 성숙해가는, 그냥 자라나는 과정으로만 간주한다면은, 그러면 그 청소년기를 그냥 지나가는 단계로 일축해버리기, 묵살해버리기, 치부해버리기 쉽습니다. However, 그러나 we shouldn't look at the changes. 우리는 그 변화를 봐서는 안 됩니다. 자, that, 요건 이제 잘 봐야 돼. 자, 이 that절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that절 한번 이렇게 묶어 봅시다. 우리는 그 변화를 봐서는 안 됩니다. That 어떤 변화? Occur in teens habit brains. 자, 얘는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야 됩니다. 아, 이렇게 끝까지 묶으면 안 되겠구나. 왜?
자, 10대의 뇌에서 발생하는 그 변화를 여기까지 이렇게 묶는 거 아니야? 단지 in terms of maturity 이렇게 지금 묶여야 되거든. 단지 in terms of는 뭐뭐의 관점에서, 단지 그냥 어떤 성숙, 발달의 관점에서만 그 변화를 봐서는 안 된다는 거야. 아, 청소년기 그냥 뭐 신체 커지는 거 아니야? 몸이 자라는 거 아니야? 이런 관점에서만 그 변화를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인 거야. Adolescence, 청소년기는 is also a period, 또한 기간입니다. 자, when, 어떤 기간이야? 이게 일단 관계 부사가 되는 거고요. 얘가 지금 선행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hen절이 지금 어디까지 묶이냐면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이거 이제 잘 봐야 돼. When절이 얘를 꾸미는 거 일단 맞죠? 그럼 어떤 기간이야? When significant changes, 중요한 변화가 happen, 일어나는, in 뭐에서? In the brain, 뇌 속에서. 그 다음을 잘 봐야 돼. 그 다음 얘가 중요합니다. 얘가. 얘는 뒤에 지금 동사가 이렇게 나왔잖아. 불완전하니까 이 that은 뭐겠어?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그럼 관계 대명사는 뭐가 있어? 수식을 받는 명사인 선행사가 있을 거 아니야. 보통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인데 얘가 선행사가 아니란 얘기지. 누가 선행사냐면은 얘가 지금 선행사야. 아, 요 that절은 누굴 꾸며준다? 아, 따라다라다따 이렇게 좀 꾸며주는 거야. <laughs> 알겠지? 어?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이게 지금 원래 changes 뒤에 that절이 붙어 있었는데 주어가 길어진다 싶어가지고 that절만 뒤로 따로 빼준 거야, 지금. 알겠나? 그래서 지금 동사 봐봐. help에 s 붙었어, 안 붙었어? 안 붙었지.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동사는 선행사한테 수일치하는데 brain이 선행사였으면 단수니까 s가 붙었을 거 아니겠냐? 안 붙었지? 왜? 얘가 지금 복수잖아, 복수. 그래서 help가 안 붙은 거야. 이해되나요? 아, 원래 changes 주어 뒤에 붙어 있던 that절이 주어가 너무 길어진다 싶어가지고 맨 뒤로 빼준 거예요. that절만 얘로 딱. 됐나요? 자, 그럼 어떤 중요한 변화? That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지금 뭐가 나왔어? 원형이 나왔지? 새로운 능력이 나타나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변화가 뇌 속에서 발생하는 시기이다. 기간이다. 어때? 딱 봐도 이거 너무 중요하지? 출제 확률 이거 너무 진짜 높아. 반드시 이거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구조 지금 파악하시고 요거 that 관계대명사 help 형태. Therefore, 따라서 adolescence 청소년기는 is not a stage, 단계가 아니다. To simply get to 원형이야. 지금 to 원형. to 부정사 사이에 부사가 끼어 들어가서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단지 to get through 단지 이렇게 거쳐야 되는, 경험해야만 하는 단계가 아니라, 이거 좀 무슨 구문이야? Not A but B가 되겠지? 자, 우리 not A but B 하면은 A가 아니라 B다 이런 뜻이 있어요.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이런 뜻이 있겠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그러면 stage, 단계가 아니라 but an important stage, 중요한 단계다. In people's lives. 어떤 사람의 인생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 where. 자, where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묶냐면은 끝까지 이렇게 묶어야 돼. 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습니다. 그럼 누가 선행사냐면은 얘가 지금 선행사예요. 그러니까 where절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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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며주는 거예요. 어떤 중요한 단계. Where 관계부사 where죠. 뒷문장 완전하니까. Where they can, 그들이 develop many qualities and abilities, 많은 자질과 능력을 발달시키고, 그러면 can 뒤에 원형 and 원형 이렇게 병렬인 거예요. And shape their future, 그들의 미래를 형성해 나갈 수 있는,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사람들 삶에서 어떤 중요한 단계이다. Not A but B 구문이고. 자, thank you for your insight. 당신의 insight, 통찰력, 식견에 감사드립니다. Dr. Clarkson, we hope. 자, 우리는 희망합니다. We hope that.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We hope that the information. 얘가 주어가 되고 이번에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That you've shared. 얘는 이렇게 꾸며주는 거니까. 이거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당신이 함께 공유해 주셨던 그 정보가 will help, 도움이 되기를 our viewers at home, 집에 있는 우리의 시청자들이, 그 다음 이게 뭐가 돼? OC가 되겠지? 왜? 동사 원형이 나왔잖아. 계속 나오지? 자, help 목적어 원형, 목적어가 원형하도록 돕다. 집에 있는 우리의 시청자들이 make more reasonable choice, 더 훨씬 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choice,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기를, 미래에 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도록 돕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니까 이 that절은 여기서부터 끝까지야, 끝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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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We hope that 다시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죠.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지금 동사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that's it for, that's it for 삐리리. 뭐뭐는 여기까지다 이런 뜻이야. That's it for 삐리리. 삐리리는 여기까지다. The Dr. Brain Show는 오늘 밤 Dr. Brain Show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Good night, everyone. 좋은 밤 되세요. 굿밤 되세요. 자, 나도 끝낼게. <laughs> 레슨 8도 마무리.